안녕하세요, 묘한의사입니다. 날씨가 추워지고 있습니다. 기온이 떨어지게 되면 이맘때 꼭 필요한 게 있죠. 바로 전기장판과 온수매트입니다. 전기장판과 온수매트를 무심결에 사용했다가 피부염이 심해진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신가요? 오늘 이 시간에는 전기장판과 온수매트가 피부염에 안 좋은 이유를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날씨가 추워지게 되면 전체적인 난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보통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를 사용해서 따뜻한 수면 환경을 조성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런데 지루성 피부염이나 아토피피부염, 화폐상 습진 같은 만성적인 습진성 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 사용을 굉장히 주의하셔야 돼요. 왜 그러냐면 여러 가지 기전에 의해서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가 피부염을 악화시키기 때문입니다. 전기장판과 온수매트가 피부염을 악화시킬 수 있는 첫 번째 이유는 뭐냐면 그것들이 열 대사장애를 악화시킨다고 보시면 돼요. 우리 몸의 열은 실제로는 하루에도 왔다 갔다 하거든요. 보통 낮 동안에 체온이 상승하고 밤 동안에 체온이 떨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전기장판이 이것을 인위적으로 돌려놓게 되겠죠. 일반적으로 살펴보게 되면 아침에 여섯 시 정도에 기상을 하면 체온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체온이 쭉 올라와서 열한 시 정도에 피크를 칩니다. 아침에 훅 하고 워밍업을 하는 거죠. 우리가 흥분하면서 일을 열심히 하고 집중력이 높은 게 바로 이런 체온 상승 때문입니다. 중심 체온 자체가 쭉 올라온 상태에서 열한 시 정도부터 피크를 치고 그게 쭉 유지를 합니다. 언제까지 유지하냐면 보통 여섯 시 정도까지 유지를 하거든요. 그러다가 보통 오후 일곱 시 정도부터 떨어지기 시작합니다. 언제까지 떨어지냐면 열두 시 정도까지 떨어지게 됩니다. 쭉 떨어집니다. 그러면 우리가 바로 일을 열심히 하고 집에 들어가서 휴식을 취하는 시간이겠죠. 휴식을 취한다는 건 체온이 떨어지는 거랑 똑같거든요. 에너지가 천천히 갈무리되는 시기입니다. 그리고 열두 시에서부터 새벽 네 시까지 체온이 쭉 떨어진 상태에서 유지가 됩니다. 즉 수면을 하게 되는 상태가 되겠죠. 그런데 수면 중에 전기장판을 쓰게 되면 체온이 낮은 상태에서 유지가 돼야지 우리 몸의 대사가 원활하게 유지가 되는데 낮은 상태를 유지하지 않고 전기장판에 의해서 심부 체온을 올리게 됩니다. 조금만 올려도 우리는 덥다라고 느끼거든요. 그때 바로 열 대사장애가 무너져 버립니다. 즉 열이 떨어져야 될 시기에 열이 올라오기 때문에 하루에 우리 몸의 메커니즘이 무너지는 그런 문제가 되는데 피부염 있는 경우에 그 열 대사장애가 쉽게 무너집니다. 그래서 악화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두 번째는 전기장판에서 자게 되면 수분 손실이 증가하게 됩니다. 이건 간단한 건데 우리가 뜨거운 곳에 자게 되면 어떻게 되겠어요? 바닥이 절절 끓어요. 온도를 해서. 그러면 으아 허리를 지지면서 좋게 되겠죠. 근데 그로 인해서 얻는 불이익이 뭐냐면 수분이 날아갑니다. 뜨거운 곳에 자게 되면 어쩔 수 없이 피부에 수분이 막 날아가죠. 그것 때문에 문제가 되죠. 근데 왜 수분이 날아가냐면 우리가 수면을 취하게 되면 낮 동안에 활동하면서 어떻게 되겠어요? 우리 몸의 혈액들이 보통 근육이나 머리나 내장기관 쪽으로 막 원활하게 흐르게 되죠.
그런데 눕게 됩니다. 그러면 혈액이 피부로 쫙 퍼지게 됩니다. 그래서 잘 때 더 가렵다고 하는 거거든요. 물론 잘 때 가려움증이 증가하는 이유는 뭐 세로토닌 레벨 때문에도 그렇긴 하는데, 굉장히 단순한 물리적인 이유로 보게 되면 수면 중에 눕게 되면서 혈액이 피부로 쫙 퍼지게 됩니다. 그럼으로써 염증 물질들이 피부로 쭉 더 확산되는 겁니다. 근육에 있던 혈액도 피부로 쭉쭉 더 많이 가거든요. 그러면 혈액을 타고 염증 물질들이 더 많이 퍼지기 때문에 염증 반응이 더 심해지는 그런 기전인데, 우리가 뜨겁게 되면 뜨거운 피가 피부로 쫙 퍼지게 되는 겁니다. 즉 뜨거운 피로 인해서 더 염증 반응이 가중되는 거죠. 기본적으로 우리가 피부염이 생기게 되면 쿨링을 하죠. 식히죠. 왜 식히냐면 식힘으로써 염증 물질들이 적게 유입되고 그리고 염증 반응에 의한 열이 줄어들게 되겠죠. 근데 반대로 뜨거운 팩을 하면 어떻게 되겠어요? 염증 반응이 심해지겠죠. 근데 얼굴 피부염 있는데 따뜻한 온팩을 했다고 생각해보세요. 어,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염증 반응이 뻥 하고 터지죠. 무조건 심해집니다. 근데 잘 때 뜨겁게 자게 되면 뜨거운 피가 피부염 부위로 쭉쭉 공급되겠죠. 그래서 뜨거워서 문제가 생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세 번째는 수면 조건인데, 이게 제가 늘상 강조하는 부분인데, 우리나라랑 외국에서 수면 조건이 달라요. 우리나라는 온돌 문화이기 때문에 뜨뜻하게 자는 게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하는 경우가 있는데, 어, 오성급 호텔을 가보세요. 그러면 어? 그죠. 여름에도 두꺼운 이불이 있어요. 두툼한 이불이 있고 에어컨은 상시 돌면서 상쾌한 공기를 공급하죠. 즉 수면 과학적으로 보면 십삼 도에서 이십삼 도의 실내 온도를 유지하면서 두터운 이불을 덮고 따뜻하게 하는 게 더 숙면에 좋다는 얘기죠. 즉 온도가 생각보다는 좀 낮게 유지하는 게 수면의 질을 더 좋게 합니다. 이게 바로 심부체온량도 관련이 있어요. 우리가 잘 때는 씨비티가 쭉 떨어져야 되는데 떨어진 상태가 아니라 올라가게 되면 잠이 깨져. 우리가 열대야가 왜 문제가 되겠어요? 잘 때 뜨거우니까 깊은 잠을 못 자잖아요. 근데 바닥이 뜨끈뜨끈해. 그럼 깊은 잠이 사실은 방해가 되는 그런 부분이죠. 근데 우리는 조금 따뜻한 거에 친화적인 그런 몸을 갖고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자면 적응하니까 어, 따뜻하게 자면 너무 좋아요 라고 하지만, 실제로 따뜻하게 자고 뜨겁게 잔 상태에서 일어나면 손발도 붓게 되고, 그죠? 각성도 잘 깨죠. 우리가 뜨, 뜨거운 온돌에서 잤다고 생각해 보세요. 그러면 잘 때 중간에 뜨겁다고 깨잖아요. 그죠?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운 상황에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과정. 그래서 피부염이 있게 되면 가뜩이나 가려운데 잘 때 깊은 수면을 못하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자다 더 깨죠. 깊은 수면을 못하는 상태가 되는데. 그래서 수면의 질이 되게 중요한데 뜨겁게 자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그런 상태. 그래서 조금 시원하게 자는 게 좋아서 전기장판을 안 쓰는 게 더 도움이 될 것 같아요.
근데 우리 집은 너무 추워서 전기장판 온수매트 안 쓰면 잠을 들 수가 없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하는데 여기서 중요한 게 잠을 들 수가 없다는 거죠. 보통은 우리가 너무 추우면 잠들기가 어렵죠. 그래서 따뜻하게 유지하게 좋은데, 그래서 잠들 때만 따뜻하면 큰 문제가 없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잠들기 전에 전기장판을 켜놓으세요. 그러면 뜨뜻하게 되겠죠. 그러면 수면 환경이 따뜻한 상태가 되기 때문에 입면 시에 큰 문제가 없을 거예요. 그리고 잘 때 꺼놓으세요. 그러면 그 여열이 보통 한두 시간은 가거든요. 그러면 잠을 잘 수가 있겠죠. 아니면 타이머를 이용하세요. 보통 새벽 한두 시 정도에 꺼지게 맞춰놓는 겁니다. 그러면 자는 동안에 따뜻하다 깊은 수면에 딱 들었단 말입니다. 그죠? 논렘 수면에 딱 들었을 때 깊은 수면에 팍 빠져버리면 아침에 눈을 딱 뜨면 아침인 거죠. 그래서 낮은 온도를 유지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겨울철 무심코 사용했다가 피부를 악화시킬 수 있는 전기장판과 온수매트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습니다. 무심코 사용하지만 이걸로 인해서 피부염이 악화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걸 꼭 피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묘한의사에게 궁금한 것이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영상을 통해서 답변해드리겠습니다. 빠잉! 영상이 도움이 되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